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묻는다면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본문과 빗대어서 이야기한다면 예수님은 이 땅의 사명을 가지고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이 땅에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또 다른 순종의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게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 하는 계명이었습니다. 지난 2주간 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사랑에 대한 깨달음을 주는 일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의 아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코로나 확진에 무증상으로 걸렸던 한 분이 지난 주간 예배를 드리셨다는 소식으로 놀란 가슴을 움켜쥐어야 했지요. 330명의 성도들이 교회에 설치된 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으셨고요. 또 수십 명의 성도들이 보건소로 직접 가셔서 코로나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모두가 다 음성으로 나왔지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남의 일이겠다, 남의 교회에서만 일어나겠다 라고 생각했던 그 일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간적으로, 물질적으로, 마음적으로 우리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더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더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셨고 성도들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붙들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일을 통해서 교회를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성도들을 더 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신성통상의 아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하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한 지 이제 11개월 됐는데요. 부임한 날로부터 계속 들으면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 신성통상입니다. 어느 것이 맞느냐? 어떻게 결정해야 되느냐? 어느 쪽을 결정을 해도 반대의 의견을 가지신 분들은 아픔이나 화가 나는 상황을 만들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회자로서 결국 어느 순간에는 한 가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목회자의 입장으로서는 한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한쪽을 선택한 결과 여러의 반대의 소리와 가슴 아픈 소리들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 밤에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미움이라는 거였습니다.
내 마음에 너무도 크게 자라고 있는 미움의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당회 안에, 장로님들 간에, 성도들 간에 자라고 있는 미움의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성통상이 뭐라고? 신성통상이 하는 것이 중요하냐, 멈추는 것이 중요하냐, 그것이 뭐 그렇게 중요하길래 사랑하면서 살아도 부족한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안에 미움이 있어야 되는가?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성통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교회요, 우리 교인들입니다. 신성통상 때문에 아픔은 있었지만, 그러나 그 아픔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사랑이 더 빛날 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선한 이웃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픔을 치료하는, 서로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픔을 치료하는 사랑으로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제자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케냐 도네티 교회의 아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한참 제 마음이 무거울 때 두 장의 사진과 동영상이 카톡으로 들어왔어요. 잠시 후 카톡으로 전화가 왔어요. 이분이 전화로 오셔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교회 땅은 오래전에 성도님이 300평 기증해 놓았는데 교회가 나무로 지었다 보니까 너무 오래돼서 무너지기 직전이에요. 얘기를 해요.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사명이요, 또 명령이지요. 선교의 핵심은 교회 세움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바로 선교의 사명이기 때문이죠. 이제 사랑하는 성도들이 우리 케냐에 있는 도네티 교회 건축을 위해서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헌금해 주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그 세워진 도네티 교회를 방문해서 우리 교인들이 그 지역에 전도하고 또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그 날을 꿈꾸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날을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던 아픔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의 시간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의 시간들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코로나의 아픔, 서로 사랑함으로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성통상의 아픔, 서로 사랑함으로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케냐 도네티 교회 성도들의 아픔, 서로 사랑함으로 이기게 도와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자임을, 우리가 예수님이 찾으시는 제자임을 서로 사랑함으로 보여주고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여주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